안녕하세요. 모토바리오 모토씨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사실 이 제품을 뭐 많이 접하고 이렇게 쓰신 분들은 알긴 아시지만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장비를 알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저희가 그 현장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엔지니어 분들한테 이 제품에 보면 명판이라는 이제 음, 이름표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제품을 제작을 하고 이 제품에 대한 제원이라든지 사양이 어느 기기 장비라든지, 그리고 뭐 이런 부품 모타나 감속기 빼고라도 전체 그 큰 그 장비에도 보시면, 제가 자동차에도 보면 문 옆에 이렇게 보시면 뭐 공기압이라든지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장비들을 할 때 뭐 수리라든지 점검이라든지 하기 위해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제원들이 있어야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 제품에 보면 이렇게 명판이라는 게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럼 이 명판 안에 보면 뭐 이백이십 볼트, 삼백팔십 볼트 겸용이다. 뭐 델타 Y 결선, 그리고 코사인 영 점 칠사라든지 뭐 영 점 삼칠 킬로와트 모타 용량이라든지, 그리고 이 모타는 사십 도씨까지 견딜 수 있고, 뭐 방폭 인증 아이피 오라면 생활방수까지 가능한 거죠. 아이피 오, 아이피 오육은 이제 생활방수고 아이피 오까지는 먼지나 일단 일반 실외까지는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표기 다 있습니다. 아이엠 비 파이브, 티에스 칠비사는 모델명이고요. 여기는 삼상 모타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감속기도 보시면 감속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입력 쪽, 그 모타하고 연결되는 입력 쪽이고요. 여기 출력 샤프트가 열린 쪽이 출력 쪽입니다. 이렇게 출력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취급해서 쓰기도 하지만 제품이 이렇게 나가고요. 출력 샤프트를 옵션상으로 이제 하게 되면 출력 샤프트 나가게 되고요. 감속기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명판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 명판에 보시면 모토바리오 엔엠알브이 공오공 아이 삼십 영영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감속 비율을 나타내고요. 밑에 아래 보시면 오일 남바까지 다 표기되어 있습니다. 바코드 찍어 보시면 또 그 자세한 스펙이 나와 있는데요. 제품 일단 의뢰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저희한테 이렇게 모타나 감속기 쪽 명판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 저희가 뭐 견적이라든지 제품 사양이나 카탈로그 같은 거 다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던 출력 샤프트, 출력 쪽 이제 샤프트를 걸어서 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런 건 뭐냐면 브라켓입니다. 출력 플랜지라 그래서 감속기나 이렇게 모터를 하면 장비에 이제 그 부착을 하기 위해서 브라켓이 있으면 편하겠죠. 오늘은 모터와 감속기와 사양을 알 수 있는 모터 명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